안녕하세요. 이주은 부부가족상담센터 원장 이주은입니다. 얼마 전에 KBS 아침마당 프로에 나갔어요. 준비해갔던 내용보다 훨씬 적은 내용만 방송에 나갔던 터라서 오늘은 좀 부부 정서통장에 대해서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정서통장이니까 현금처럼 이 정서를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잔고를 좀 더 쌓아놓는 게 마음이 여유롭고 편안하겠죠. 그래서 잔고를 많이 쌓아놓는 거를 해야 되는데 이 잔고를 쌓는 행동 행위가 우리한테는 필요한 거죠. 그 행동이 뭘까요? 당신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당신이 얼마나 나한테 고마운 사람인지, 당신이 나한테 주는 좋은 영향력이라든지 내 입장에 대한 말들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상호적으로. 잔고는 비난을 하고 지적을 하고 교육을 시키고 이런다고 잔고가 쌓여질까요? 있는 잔고도 깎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것, 좋은 기억, 좋은 추억, 감정도 뭔가 이렇게 좋은 것들로 쌓았을 때 이 정서 통장이 점점 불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1억 정도가 있다고 할게요. 마음이 어떠십니까? 넉넉하죠? 배가 부르죠? 뿌듯한 겁니다. 아, 남편과 나는 친밀하구나. 아내와 나는 친밀하구나. 정서 통장이 이만큼 쌓여져 있네. 만약에 부부가 어떻게 살다가 안 싸우겠어요? 싸우는 날이 있어요. 싸워도 요만큼 정도밖에는 정서 통장의 그 잔고를 요만큼밖에는 안 쓰는 거죠. 여태까지 쌓아왔던 경험을 같이 해봤잖아요. 그래서 방법을 알기 때문에 금방 이거를 쌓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불안하지 않아요. 그냥 우리 또 이렇게 하면 되니까. 어저께 당신 서운했지. 그래, 서운했겠다 싶더라. 아, 근데 뭐 내가 또 그렇게 좀 삐져갖고 얘기한 거 당신이 좀 받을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뭔가를 상호적으로 또 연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수월해요. 그래서 점점 좀 쌓는 것도 편안해요. 그러면서 또 차곡차곡 쌓는 거에 기쁨을 맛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잔고가 늘 딸랑딸랑해요. 5만 원, 뭐 어떨 때 뭐 7만 원 이 정도밖에 잔고가 지금 없는 상태예요. 이런 부부들은 안 그래도 지금 간당간당하게 지금 연결하면서 그냥 딸랑딸랑하게 지금 어떻게 그냥 유지를 하고 있는데 사실 저변의 불안감이 늘 있거든요. 밑면에 불안함이 느껴지는 상태에서는 요만큼 싸워도 이만큼 싸우는 것 같은 상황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마이너스 뭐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4천만 원 가는 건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반드시 어떤 상황이 되느냐? 네 탓을 해요. 너 때문이야. 너가 이래서, 너가 늦어서, 너가 연락이 없어서, 너가 나를 불안하게 했으니까, 너가 나를 지적했잖아. 상대방 탓을 더 하게 돼요. 그러면은 이게 잔고를 쌓아나가야 되는 방향의 반대 방향이 되겠죠.
비난과 지적과 막 이런 것들로 막 치닫기 때문에 끝없는 마이너스를 계속 가야 될 수밖에 없어요. 도저히 이 플러스 쪽으로는 오질 않는 거죠. 점점 더 말이 없어질 거고 어떤 계기 마련도 어렵고 마음의 문을 닫아야 그나마 잔고가 더 나가는 거를 막을 거기 때문에 서로 이야기를 안 해요. 그렇게 지내는 시간들을 사실은 양쪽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민마음에서는 너가 먼저 해. 네가 더 잘못했으니까. 너 하는 거 봐서. 이런 것들로 계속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충분한 메시지를 받아도 시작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이제 혹시 이제 자녀가 있는 집에는 자녀가 굉장히 그 모든 것들을 감내하면서 고생을 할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계기 마련을 해야지 되고, 궁극적으로 이 잔고를 다시 쌓으려면 분명히 마주 보셔야지 돼요. 마주 보고 우리의 실체를 봐야 돼요. 우리가 정서 잔고가 없구나. 우리 통장이 완전히 마이너스 상태구나. 이제는 서로 같이 마이너스로 가는 거기 때문에 비난은 여기서 우리 멈춥시다. 그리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할 건지, 우리가 통장 자체를 해지할 건 아니지 않냐. 해지할 거 아니면 이제부터라도 뭔가를 해야 되지 않겠냐. 우리 어떻게 할까? 이 이야기를 마주보고 하셔야지 돼요. 우리 거기 때문에 자존심 상할 일도 없고 내가 너를 이겨먹겠다 이런 것들은 더 진짜 마이너스 더 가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해지할 거 아니면, 이혼할 거 아니면 어쨌든 이 잔고를 쌓아나가는 쪽으로 해봐야겠다. 그래야 우선 아이들 고생을 안 시킬 거고 결혼 생활을 하는 데에는 잔고 없이는 안 되는구나. 이제 정말 깊이 깨달았다. 우리가 어떻게 할까? 이거를 마주 보셔야 돼요. 직면하지 않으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부부 정서 통장은 그냥 결혼을 하시면 다 있어요. 사실 사람 사이에는 정서 통장이 다 있죠. 친구하고도 있고 뭐 누구하고도 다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부부 같은 경우는 특히 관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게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혈육은 정서 통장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안 들여다보셔도 괜찮아요. 그거는 마이너스 1억, 3억, 뭐 7억이 가도요, 10억이 가도 안 끊겨요. 그 통장은 해지가 안 됩니다. 그냥 그거는 계속해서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부부는 혈육이 아니기 때문에 이 통장은 해지가 돼요. 끝난다니까요. 그래서 이 정서 통장에 대한 것들을 정말 인지하시고 잘 보살피셔야 돼요. 관리를 안 하게 되면은요, 이거는 정말 끊겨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가 여러분들이 뭐 모르시는 내용이 아니라 알고 계시는 것들을 좀 이렇게 비유를 통해서 지금 정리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아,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남편하고 내 사이에 통장이 있구나. 그런데 그 정서 통장에 우리는 과연 잔고가 지금 얼마나 있을까? 근데 이 잔고가 얼마가 있다는 거가 남편과 부인이 다르게 금액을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 남편은 대부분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왜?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부인이 느끼는 정서 잔고는 없어요.
마이너스인데 남편은 이만한 문제 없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우리 정서통장의 지금 잔고가 실제 어떤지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거니와 따로 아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종합적으로 정리하는 것부터가 사실 중요할 거예요. 우리는 왜 이렇게 같은 부부인데 잔고의 내용을 이렇게 따로 알고 있나? 그럼 무슨 얘기예요? 부부라는 타이틀로 정서통장을 갖고 있는 거지 실제 내용적으로는 부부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 정서통장의 잔고는 부부가 같은 금액으로 느낄 때 사실은 부부예요. 그나마 부부예요. 이게 마이너스로 가 있건 뭐 플러스로 굉장히 많이 가 있건 잔고의 내용을 똑같이 느끼지도 못한다 이러고 있다는 것은 이거는 지금 부부 내용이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더군다나 정서 내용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더 문제죠. 아, 우리 부부한테 정서통장이 있구나 부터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상을 부부가 함께 보면서 아, 우리 정서통장은 어떨까? 당신 얼마라고 생각해? 난 얼마라고 생각해? 이런 이야기들을 해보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우리는 어느 정도의 잔고가 됐을 때 편안함을 느끼겠는지, 그래도 욕심부려서 더 우리 한번 채워보자 라고 한다든지, 이것을 금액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훨씬 더 생생하게 여러분들 관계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제목은 이주은의 결혼 아줌마입니다. 그동안 부부상담과 가족상담을 해오면서 아, 이제는 결혼을 제대로 알려줘야겠다 이 생각을 정말 오랫동안 했어요. 어쩌면 제 숙원이기도 합니다. 이 결혼 아줌마 프로그램은 개인 상담과 집단 상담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만나는 장을 갖는 겁니다. 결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미혼, 재혼, 그리고 중년에 이르기까지 함께 아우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에 유튜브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시면 결혼 아줌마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